조건 반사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그리고 심지어 인간을 이해하는 데 있어 굉장히 중요한 심리적, 생리적 개념 중 하나입니다. 조건 반사가 무엇인지부터 설명하자면, 이는 반복된 경험과 학습을 통해 특정 자극에 대해 자동적으로 반응하도록 학습된 행동 반응을 뜻합니다. 한마디로 어떤 특정한 상황이나 자극이 있을 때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반응하게끔 훈련된 행동을 조건 반사라고 부르는 거죠. 이 개념은 인간뿐 아니라 동물에게도 널리 적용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에서 필수적인 부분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조건 반사의 대표적인 유래를 언급하자면, 바로 우리가 익히 들어본 이름, 러시아의 생리학자 이반 파블로프 아이번 페블라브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가 실험한 유명한 개 실험을 기억하실 겁니다. 여기서 파블로프는 개에게 먹이를 줄 때마다 종소리를 들려주는 실험을 진행합니다. 처음에는 개가 종소리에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았지만, 계속해서 먹이와 종소리를 함께 제공하자 나중에는 먹이가 없어도 종소리만으로 개가 침을 흘리는 모습을 관찰했습니다. 이처럼 기존에는 아무 관련이 없었던 자극, 즉 종소리가 반복적으로 특정 행동 먹이 주기와 연결되면서 조건 반사가 형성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전적 조건 형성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이 조건 반사가 우리의 실제 삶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 우리가 학교 종소리를 듣는 순간 수업 끝이라는 사실을 떠올리는 것도 하나의 조건 반사입니다. 혹은 어떤 특정한 노래를 들으면 과거 특정한 추억이 떠오르고 그때 느꼈던 감정들이 다시 올라오는 경우도 있죠. 이건 역시 무의식적으로 형성된 조건 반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운동선수들이 경기 전 루틴을 반복하며 긴장을 푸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루틴이 자신감을 높이고 최상의 컨디션을 불러오는 조건 반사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조건 반사의 가장 흥미로운 점 중 하나는 우리의 감정적인 반응 역시 조건 반사와 연관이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에게 특정한 향기가 항상 따뜻한 기억을 떠올리게 한다면 그 사람은 이후에도 그 향기를 맡을 때마다 기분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무언가 부정적인 기억과 연결된 자극은 다시 경험될 때 불안감이나 불쾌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조건 반사가 단순히 물리적인 행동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정, 심지어 의사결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이러한 조건 반사는 실제 세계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미칩니다. 광고 산업이 좋은 예입니다. 광고는 특정 제품을 볼 때마다 행복이나 신뢰와 같은 감정을 떠올리게끔 학습시켜 고객의 선택을 유도합니다. 초콜릿을 먹으면 행복해지고 특정 음료를 마시면 활력이 넘친다고 느껴지는 이유도 광고를 통해 반복적으로 조건 반사가 형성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교육 분야에서도 조건 반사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학생들에게 긍정적인 환경에서 학습하도록 유도하면 학습과 긍정적인 감정이 연결돼 배움에 대한 재미와 의욕을 끌어오르게 됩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학습 환경은 스트레스와 연결되어 학습 자체의 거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조건 반사는 이런 방식으로 우리는 물론 현대 사회의 작동 원리를 설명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강력한 조건 반사를 어떻게 활용하거나 극복할 수 있을까요? 긍정적인 조건 반사를 강화하는 방법 중 하나는 자주 반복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운동을 즐기지 않는 사람도 운동 후의 상쾌함을 반복적으로 경험하면서 운동을 긍정적인 활동으로 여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반사는 인지하고 의식적으로 다른 행동을 선택하며 새로운 반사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조건 반사는 이렇게 단순해 보이지만 우리의 삶과 마음속에 깊이 뿌리내린 현상입니다. 이를 이해하고 올바르게 활용한다면 삶에서 더 나은 방향으로 우리의 습관과 선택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조건 반사는 단순한 반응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행동, 기억, 감정, 그리고 더 나아가 자아 형성에까지 깊게 영향을 미칩니다. 자기 개발에서부터 사회적 관계와 마케팅, 교육, 심지어 정신 건강에 이르기까지 우리 삶 전반에 걸쳐 엄청난 파급력을 발휘하는 것이 조건 반사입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의식적으로 다듬는다면 우리는 부정적 영향을 줄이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조건 반사는 단지 학습이 아니라 우리가 더 나은 방향으로 삶을 재구성하고자 할 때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조건 반사는 단순한 학습의 산물이 아니라 우리 행동의 많은 부분을 형성하는 강력한 메커니즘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반복함으로써 익숙해지고 그것이 무의식적인 반응으로 이어지는 과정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흥미롭고 중요한 일입니다. 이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면 우리는 자신의 행동과 습관을 더 효과적으로 조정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부정적 패턴을 바꾸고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조건 반사는 단지 과거의 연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계속해서 영향을 끼치고 있고, 그것을 다룰 줄 아는 사람은 더 나은 선택을 이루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